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우승자가 된 후에 작곡가 조영수와 친분이 두터웠습니다. 이 년이 지난 후에도 그들은 연락을 유지하고 서로 음악 프로젝트에 대해 자주 교환했습니다. 최근 조영수 작곡가는 자신의 블로그에서 임영웅이 늦은 밤에 걸어온 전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최근 조영수는 작곡에 상당한 부담을 느꼈고 그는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알고 임영웅은 십칠 일 밤 열두 시 조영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임영웅은 조영수가 잠을 안 자고 작곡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다며 조영수의 안부를 묻기 위해 전화했다고 말했습니다. 조영수는 사람들에게 감정을 숨길 수는 있지만 임영웅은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며 임영웅은 심지어 내가 언제 자고 밥 먹을지도 알고 있었다며 이것이 친하게 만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한편 조영수는 임영웅과 함께 최근 근황을 전했습니다. 조영수는 밤마다 외로움을 느끼며 공허감을 없애기 위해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조영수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지 일 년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연예인으로서 누구나 공허함과 외로움에 빠질 때가 있다며 임영웅도 앨범 발매를 준비하면서 이 시간을 보냈다며 하지만 팬들과 가족들을 생각하면 더 이상 외롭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말은 조영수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임영웅도 조영수에게 이른 추석 선물을 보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임영웅이 조영수에게 주는 추석 선물에 대한 정보를 공개합니다. 최근 임영웅이 공연 영상 다시 보기를 오티티 업체 티빙에서 공개해 티빙 실시간 인기 프로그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공개가 인터넷상에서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보기 드문 일이고 예측하기 힘들었던 놀라운 부분도 있기 때문이다. 보기 드문 사건인 이유는 순회 공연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올 연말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돔 공연으로 이어진다. 아직 공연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공연 다시 보기를 공개하는 건 가수에게 크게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또 공연이 잠재적 관객들이 영상을 보고 공연 직접 관람에 나서지 않을 우려도 있습니다. 팬들이 연말 공연을 보러 온다고 하더라도 기존 공연 영상을 몇 번씩 반복적으로 보고 올 것이기 때문에 가수 입장에선 그들을 감동시키기가 더 힘들게 느껴질 것입니다.